이게 원래 로미 공주 옷이거든. 아, 그래서 로미 거를 하나 사줄까 하고 있었어.
이거야.
한번 들어가 보자. <gasps> 우와. 따봉아, 마법 마법 도장이다.
아니, 평일에 오니까 한산해졌네.
<gasps> 어떤 거? 저게 제일 좋아? 이 옷이 제일 좋아?
엄마 이거 슈상 같아.
시장 같아? <gasps> 따봉이한테 엄청 잘 어울리겠는데? 이게, 이게 제일 좋아?
응.
잠깐만. 이게 로미 공주 옷이야? 이, 이걸로 리나 사이즈를 볼까? 칠 세용은 이건데, 따봉아 이거 한번 볼래? 어때?
좋아.
잠깐만. 어머, 공주님이 되겠네. 어? 사랑의 하츄핑 할 거야? 한번 입... 공주로 변신했네, 따봉이. <gasps>
오른쪽 발도 쭉 한번 뽑아볼게요.
음, 팔에도 하는 게 있네. 우와.
저희 두 시간 반 되어 있는데 저희가 여섯 시 오십 분에 마감이에요.
네.
그래서 여섯 시 오십 분까지 와주시면 되고 대신에 티아라 무료로 나갈게요.
네.
공주 이따 나가서 원하는 티아라 말해주세요.
왕관 하나 고를래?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아, 우와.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오늘 원하는 걸 얘기해주세요.
따봉이 골라봐. 따봉이 원하는 거 하나, 입- 하나 골라서 착용할 수 있어. 아, 엄청 티아라 예쁘다, 그지? 그래?
뭐가 하고 싶어요? 네, 볼게요.
우와, 공주님으로 변신했네.
저기 앞에 있는 거울 한번 볼게요.
거울 한번 봐봐요. 예쁜가 봐봐요. 봐.
엄마야.
어, 엄마랑 같이 봐봐. 거울 보고 봐. 헉, 마음에 들어, 따봉아? 봐봐. 우와, 한번 돌아볼래? 예쁜지 돌아봐.
뭐지?
어, 아빠한테도 보여주게 돌아봐봐. 휘리리릭 돌아봐봐. 우와, 어, 돌아봐봐. 돌아봐봐. 뺑글뺑글 돌아봐. 우와, 캐치티니핑 공주님이 됐네.
엄마 이건 없어?
응, 이건 우와, 공주님. 공주님, 어디 가실래요?
원래 언니가 있어요?
애가 따봉이 이렇게 해주래. 따봉아, 두 시간 동안 이거 입을 수 있대.